게 좋겠는데.
또 누르, 또 누르다녀.
어허허허허. 아, 물론이지. 땅 너무 무서워.
<laughs> 앞에 여기 찍으면 안 되냐? <laughs> 저 앞에 거?
너 사람이 곤조가 있어야지. 어, 재능 훈련다, 재능 훈련다. 분명 경고했음. 죽어도 난 몰라. 없네.
이러면 센터.
어, 잠시만.
아, 아, 분명 있었음. 아, 있었지.
노가를 찍어봐.
아이, 뭐, 있지. 당연히 있지.
어, 어려워, 뭐. 어, 분명 있었어.
아이,
아, 깠어요.
한 번 누르려고 했는데 이번에
으!
뭐야. 그게 나왔네.
사냥하기 딱이다.
나왔다.
어, 잠시만. 뒤에, 뒤에.
칼 저 있네. 어? 바로 나한테 왔구나.
공이야?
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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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그럼 저 쏠탱이야.
일장일목.
잘 봐.
카인 왼쪽에서 림 먹고 있어 지금.
네.
딱충 남아가지고 삼 렙?
한 저기.
여기 있는 거 못 쏘지. 보여주지. 써봐, 써봐. 싸봐, 싸봐.
디아나님.
안돼!
오, 나이스. 너무 감사해요.
어느 가볼까?
좋아, 이거.
어, 또 필요해. 도와줘.
잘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달라지는 거야.
방이야?
좀 아닌 것 같아.
제가 방 같, 아, 저 드니스 방 같은데? 너무 단단한데?
방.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방드니스인가? 저렇게 왜 이렇게 아프냐?
우리 타나 피 겁나 없고요.
어, 도감자 뚫고 음, 방 맞아.
사냥하기 딱.
돌돌돌.
No!
잘 봐. 그 잘 식은 꽃 진.
내가 안 사는 보다 안 샀다가 안 보고 좀 챙겨. 일 안 왔어.
응?
어, 저 방이다. 진짜 안 다네. 분명 저거밖에 안 돼.
저의 실수입니다.
빨리 튀어야 돼.
이번엔 이걸로.
어, 제켈 계속 오른쪽에 깔짝대네?
저 너무 배고프다. 볼까요? 응?
노노노노노노노.
빅터 여기 있음?
음, 가볼까?
어, 노!
힘을 보태주십시오. 승복하세요.
뭐야?
그 아름답던 숲이
아니,
어, 근데 진짜 안 단다.
뭐야? 갑자기
쉽군요. 음, 좋은 꿈 꾸리.
나이스.
난
뭐야? 뭐지? 뭘로 먹었지?
힘을 보태주십시오.
응.
음, 가볼까?
아닌가.
아, 개빡쳤어, 이 새끼.
뭐 드실래요? 그렇게요?
아, 몇 개야?
트로컷?
잘 불필요한 행동이었다.
아, 뭐야. 왜 자꾸 나 몰라, 그래.
탈출한 게 좋다.
괜히 먹는 거야.
손대지. 잘 가볼까?
너무 알았어.
잘
어?
점점 숨이 차고
어?
근데 쟤 방인데 민들레 사냥 용 안 시켰나 보.
어지러울
그렇게 오래 안 가지?
잘 보.
어, 레퀴엠 조심.
잘 음, 사냥하기 딱이네.
와우, 재련 존나 세, 저거.
잘
와, 쟤 기억이 안 나?
나 점점 숨이 차고 어지러울 거야.
뭐, 이 바지가 아니긴 한데.
이번엔 이걸로.
어, 빅터이다.
음, 가볼까?
나이스.
녹아버려.
레퀴엠 안 쓰고 죽었거든요?
<laughs>
아, 아, 한 명밖에 안 바꿨네. 다행이다. 아, 너무, 너무 웃으시는.
트룹.
이해합니다. 뭐 디아나 할 때 그랬거든요.
전?
전.
오케이.
사냥에게 딱이지.
아, 잘
오!
응?
봤습니다.
오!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니?
<laughs>
왜 내 뒤에 있니? 어떻게?
트룹 개피. 아, 어, 뭐야. 딱 뺏겼어.
어, 도움!
그래.
아, 미친 전지가 개 때리고 있어.
와, 죽었다, 이거.
뭐야, 전지가 아니라 카인이네? 아, 나 전지인 줄 알았어.
큰일 났다. 우리 원딜 둘 다 죽겠다.
아, 나도 죽는다. 아, 나 전지가 너무 아프네 이러는데 카인이 때리고 있어.
오, 둘 다 사나?
카인.
아, 전지 개색.
으.
야, 전지 지금 그거.
아이고, 트릭님 너무 <laughs> 불쌍하다.
<laughs> 난 살았당.
전지만 아니었으면 됐는데, 와.
아, 레퀴엠에 그냥 터져버렸네.
아, 혹 설마 하는 사이에 앞에 가자마자 바로 그냥 레퀴엠 찍어버리네.
뭐야, 근데 또 딱 초면 아직 또 있어. 뭐야.
응.
사실 방금은 딜러들이 잘못하긴 했었어. 트루퍼 그냥 가운데 그냥 땡기기 냅뒀어야 되는데.
아, 깨졌다. 오케이.
뭐야, 밖에 천둥쳐.
이번엔 이걸.
썬더?
밖, 밖에 천둥쳐 나온다. 로이 괜찮아.
썬더.
어, 물었나, 안녕.
돌아옵니다.
정말.
사냥에게 딱.
드니스 관심도 없네, 쟤네. 어? 아. 카인 컷.
그치.
제론 개피, 제론 개피. 아, 저걸 안 죽네. 진짜 아깝다.
어?
빅터, 우리 빅터 위치 좋은데? 어, 빅터도 개피. 제론도 개피.
아, 집 가게 해주세요.
아,
아, 공이 없어.
조졌어요.
근데 나 공이 조금만 더 빨리 쳤더라면.
아, 개피 너무 아깝다.
나의 손 지키는 순간 끝이야.
드니스한테 그냥 대가리 깨졌어요. 원콤에 깨져버리네. 와.
내가 조금만 더 재료 빨리 먹어. 사실 스킬이 평타밖에 없어가지고.
이가 확실히 길긴 길다, 진짜.
원래는 저기 안 닿는데.
이번엔 이걸로. 잘
전지 또 나왔고. 오우야.
이번엔 이걸로.
나 아까부터 적팀 왜 뜨는 것만 뜨냐? 공지나 공지 공지만 뜨냐?
그러게.
잘 사냥하기 딱.
아, 서로 밥.
음? 섰나?
오, 전지 그냥 줘버렸는데?
게이드?
나 신발 찍어서 재료를 더 빨리 격추시키겠다.
이번엔 이걸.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들이지요.
뭐지?
음, 사냥하기 딱이야.
나 이거 따야겠다.
백캠 조심.
뭐야, 이거.
잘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잘
아, 나 재료는
알았다. 아,
재료는 잘한다. 오, 나이스, 와, 진짜 같다.
어느 가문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평온하네.
아, 카인 제로운 콤비 보소.
이번엔 이걸로.
제로운 안 왔으면 카인 따는 건데.
재료, 재료.
제로운을 마킹 해야 되는데 제로운 너무 아파요.
재료는, 재료는 좀 잘해.
잘 봐.
아, 안 죽네.
나이스. 아, 아, 개딸피인데.
빅터스, 빅터스. 아, 뭐야, 그거 카인.
오, 도망쳐, 도망쳐. 전투기였고 그냥.
제주, 아니, 제키엘 막.
제키 우리 웃는데?
그니까. 나도 그러지.
음,
잘 봐.
여기,
허리 빨리 사야 되는데. 어우, 지금 우리 센터라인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음, 가볼까?
어, 나 이거 죽겠다, 잘못하면. 이거 너무 아픈데?
잘 봐.
와. 카인이 있어?
손대지. 잘 봐.
떨굴게요.
네.
어? 나도 가버렸고.
본인도 떠버려.
재료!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어느 가문의 가볼래?
어림도 없지.
그 점점
다른 거 보세요. 오, 초색.
나이스.
그래, 갔다, 갔다.
우리 빅터 살립시다, 빅터. 이거 딸피.
조심 조심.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아, 그, 그, 좋아요.
잘.
저는 적들의 립을 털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피가리 터졌는데 이거 깨가.
죽어. 음, 사냥을 나.
여기 들어올라.
너가 바로 손대지. 잘. 잘.
뭐야.
음, 음, 좋은 꿀.
엄마.
카인 저격?
나 시간 꽂지
맞아줘야겠다.
어,
잘.
나이스 했다.
어이구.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아까비.
까비.
어이구.
잘.
레퀴엠 각 나왔다. 잠깐 조심.
어, 레퀴엠 빠지고 좋은.
하지. 그래, 점점 숨지. 잘 잘. 더블
넉.
야, 누구들 탱커 둘 남았는데.
죽어, 죽어, 이 자식들아, 죽어! 너네 게임 끝났어.
아, 이거 원래 호자각이었는데, 아이고.
가자.
타이트한 게 좋겠네. 가볼까? 잘.
어, 나이스. 뭐야, 피가 안, 피가 안 달아. 뭐야, 마지막에. 스토핑 했나?
어메이스 점점 사냥을
빅터 사 초. 제로온, 제로온 삼 초.
야, 레퀴엠 있어.
어, 이렇게 있어.
레퀴엠 있어.
레퀴엠 있어요.
재료는 태어남?
오케이. 벨저 컷.
물.
벨저 컷 아닌가? 벨저 살 수 있는 거예요? 벨저 살 수 있는 거야?
가.
당연하지, 살 거야.
총 맞았다.
너는 왜 들어왔니?
잘.
기흥.
잘.